안녕하세요, 선생님. 엑스코 마이스업실 장연규입니다. 먼 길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죠? 다양한 행사가 열리는 엑스코에서 더위 모두 날려버리세요. 그럼요. 저희 엑스코는 방역 안심 공간입니다. 건물 출입하시는 모든 분들이 발열 체크, QR 체크인, 몸소독을 하셔야 건물 출입이 가능하고 모든 행사 공간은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에 맞춰 운영되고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오늘 어떤 공간부터 둘러볼까요? 선생님, 여기가 엑스코 연회장 그랜드 볼룸입니다. 총 규모는 1200평이고 코로나 이전에는 1000명 규모의 연회도 진행했어요. 현재는 2분할해서 한 공간당 최대 강의식 1인 1책상 200명, 연회는 테이블 50개, 최대 200명 수용하고 있습니다. 가로 20m, 세로 5m입니다. 행사 때 사용하시면 화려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선생님, 그럼 다음 공간은 어디 둘러보실까요? 선생님, 엑스코 소극장 오디토리움입니다. 총 1,400석 규모이고요. 대형 세미나 또는 행사의 개막식이 열리는 장소입니다. 특히 6개 국어 동시 통역실이 있어서 국제행사 장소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보수적인 기준으로 4제곱미터당 1명, 395명까지 출입이 가능합니다. 오디토리움은 독립된 공간이라서 로비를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아, 네, 선생님. 여기는 하늘정원입니다. 정원 내부에 VIP룸이 있어서 경치를 즐기면서 소규모 미팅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제 엑스코 회의실 둘러볼까요? 엑스코 회의실은 최대 23개 공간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최소 10명에서 최대 750명까지 수용 가능합니다. 강의실 기준으로 100명 수용 가능한 회의실이 7개, 200명 수용 가능한 회의실이 3개, 그리고 400명 수용 가능한 회의실이 1개 있습니다. 코로나 기준으로는 회의실 규모에 따라 강의식으로 1인 1책상 최대 130명 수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강의식 400명이 가능한 325 회의실은요, 온라인 회의가 가능한 웹 컨퍼런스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회의실에 360인치 LED 스크린을 통해 전 세계 연사들이 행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시설은 잘 둘러보셨나요? 기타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선생님, 다음에 꼭 뵐게요.